마이크로비트 입문 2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변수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변수란 무엇일까요? 일단 정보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변하지 않는 정보, 변하는 정보가 있죠. 예를 들어볼까요? 이름, 현재 시각, 날씨, 학교 이름, 온도, 내가 앉아있고 서 있는 상태. 이 중에서 하루 종일 변하지 않는 정보만 파란색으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그 다음 학교 이름은 변하지 않죠. 대신에 하루 내내 현재 시각 계속 변하고 날씨도 변하고 온도도 변하고 앉고 서 있는 상태도 변합니다. 이 중에서 이 변하는 정보를 우리는 변수라고 불러요. 그러면 마이크로비트에서 설정할 수 있는 변수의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숫자가 있고 문자가 있고 참과 거짓, 위치, 리스트 이렇게 있는데 지금 하나하나 설명하기보다는 각각을 모두 사용해 보면서 천천히 이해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사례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랑 B가 가위바위보를 한다고 합니다. 한 판당 총 10번씩 가위바위보를 하고요. 이렇게 총 3판을 한다고 합니다. 결과를 봤더니 첫 번째 판에서는 A가 3번, B가 5번 이기고 비긴 건 2번이네요. 그 다음 두 번째 판에서는 A가 4번, B가 3번, 비긴 횟수 3번. 세 번째 판에서는 A가 이긴 횟수 5번, B가 1번, 비긴 횟수 4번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판이 바뀌면서 변하는 정보가 있고 변하지 않는 정보가 있어요. 뭘까요? 변하지 않는 정보는 2개, 변하는 정보는 3가지입니다. 찾아서 프린트에 표시해 보세요. 잠깐 영상을 멈추셔도 좋습니다. 다 했죠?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하는 A와 B는 변하지 않고 계속 그대로 갑니다. 하지만 A가 이긴 횟수, B가 이긴 횟수, 그 다음 비긴 횟수는 매 판마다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변하지 않는 정보는 가위바위보를 하는 사람의 이름이고 변하는 정보, 즉 변수는 A가 이긴 횟수, B가 이긴 횟수, 비긴 횟수입니다. 이것들은 판이 바뀔 때마다 달라졌죠. 이걸 뭐라 부른다? 변수라고 부릅니다.